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 anh đi đâu đấy? 어디에 갑니까? 라는 표현을 적용해서 여러 가지 상황을 어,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예문을 통해서 하나하나씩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예문. Em đi đâu đấy? Em đi đâu đấy? Em은 동생, 나보다 나이가 어린 남자 또는 여자 동생한테 물어볼 때 em đi đâu đấy? 자, 되셨죠? 대답은 Em đi rạp chiếu phim. Em đi rạp chiếu phim. 자, rạp chiếu phim은 영화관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Em đi rạp chiếu phim은 저는 영화관에 가요 라는 뜻이죠. 다음에 Các bạn đi đâu đấy? Các bạn đi đâu đấy? 여기서 주어가 뭘까요? Các bạn, 그죠? 주어는 các bạn입니다. Các bạn은 무슨 뜻이냐면요. 어, 동영상 강의에서 제가 어, 인칭대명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린 바 있었는데 các bạn은 뭐예요? 이인칭으로, 네, 맞습니다. 이인칭으로 복수, các bạn, 여러분. 그래서 친구한테 물어볼 때 친구들아, 애들아, 어디 가냐? Các bạn đi đâu đấy? 해서 친구들이 어떻게 대답하냐면요. Chúng tôi đi về nhà. Chúng tôi đi về nhà. 그 중에 주어는 뭐죠? Chúng tôi예요. Chúng tôi, chúng tôi도 어, 배웠어요. 인칭대명사 부분에서 우리, 그죠? 우리 đi về nhà. 자, 여기서 nhà는 집이란 뜻이에요. 근데 여기 đi 옆에 về 있어요. 그래서 đi về. 자, đi về, đi về 무슨 뜻이냐면요. 돌아가다 또는 돌아오다. 그래서 집에 갈 때 đi về 또는 về 라고 얘기해 주셔야 돼요. Đi nhà 라고 하시면 안 돼요. Đi về nhà 또는 về nhà, 집에 가다. 그래서 뜻은 우리는 집에 가요 라는 뜻이죠. 자, 세 번째. Anh Lâm đi đâu? Anh Lâm đi đâu? 여기서 마지막 어, đấy 빠졌어요. 빠져도 상관없어요. 그 별 의미 없는 어, 부사 조사이기 때문에. Anh Lâm 주어는 럼씨, 그죠? 남자를 가리키는 anh 앞 이름 앞에서 붙였어요. 그러면은 럼씨, 그죠? 대답은 Anh ấy đi Hàn Quốc. Anh ấy đi Hàn Quốc. 그래서 anh ấy는 무슨 뜻이냐? Anh ấy 삼인칭이에요. 그는, 그죠? 그 오빠, 그 형, anh ấy đi Hàn Quốc. 그래서 뜻이 뭘까요? 그는 한국에 가요. 그죠? 한국, 한국, 그죠? 다 알고 계시죠? 다음. Gia đình tôi đi mua sắm. Gia đình tôi đi mua sắm. 중에 gia đình은 가족이에요. 그래서 gia đình tôi라고 하면 우리 가족, 내 가족. Gia đình tôi. 다음에 đi mua sắm. Đi 뒤에 mua sắm. 자, 이번 경우는 mua sắm은 장소 아니라 동사예요. Đi 플러스 동사 기억나시죠? 뭐 하러 간다. 여기서 mua sắm 라는 동사는 쇼핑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문장은 우리 가족은 쇼핑하러 간다. 그죠? 자, 다음에 giám đốc đi họp. 자, giám đốc đi họp. 주어는 giám đốc, 그죠? giám đốc. giám đốc은 무슨 뜻이냐면요. 사장, 그죠? 이거는 한자어예요. 감독, 감독이라는 한자어에서 유래된 건데, 네, 의미는 사장이에요. Đi họp. 자, họp. họp이라는 단어는 무슨 뜻이냐? 회의하다라는 뜻이에요. 동사, 그죠? Đi họp. 그러면은 회의하러 간다. Giám đốc đi họp 라고 하면 사장님은 회의하러 가요 라는 뜻이죠. 자, 다음요. Mẹ đi mua đồ ăn. Mẹ đi mua đồ ăn. 자, mẹ. Mẹ는 어머니란 뜻이에요. 어머니, 엄마. 이거 북쪽에서 mẹ라고 하는데 남쪽에서는 마, 마라고 합니다. 자, 다음에 đi 뒤에 mua, mua 라는 동사가 있어요. 사다, 사다. 그러면 đi mua는 사러 간다. 그죠?
Mua 뒤에 đồ ăn, đồ ăn, đồ an은 음식이에요. 그래서 음식을 사러 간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mẹ đi mua đồ an은 엄마는 음식을 사러 가요 라는 뜻이죠. 자, 마지막으로 Em gái đi gặp bạn. Em gái đi gặp bạn. 자, 주어 em gái, em gái, em gái는 여동생이라는 뜻이에요. Đi 뒤에 gặp, gặp이라는 동사가 어, 나타났어요. gặp은 만나다. 그 다음에 bạn, bạn, bạn은 친구. 그러면 gặp bạn 라고 하면 친구를 만난다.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em gái đi gặp bạn은 여동생은 친구를 만나러 가요 라는 뜻이겠죠. 자, 이런 식으로 어디 어디 간다, 누가 어디에 간다, 뭐 하러 간다 라는 표현을 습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열공하세요, 여러분.